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주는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나의 왕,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네. 내게 알게 하시니 반석 위에 서겠네. 세상 어떤 권세도 우리 이기지 못해.
천국 열쇠 받았네. 천국 열쇠 받았네. 천국 열쇠 받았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네.
천국 열쇠 받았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네. 주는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나의 왕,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네. 내게 알게 하시니 반석 위에 서겠네. 세상 어떤 권세도 우리 이기지 못해.
천국 열쇠 받았네. 천국 열쇠 받았네. 천국 열쇠 받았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네.
천국 열쇠 받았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네. 내게 알게 하시니 반석 위에 서겠네. 세상 어떤 권세도 우리 이기지 못해. 내게 알게 하시니 반석 위에 서겠네. 세상 어떤 권세도 우리 이기지 못해.
네, 조이풀키즈 안녕하세요. 네, 우리 오늘 또 전도사님과 같이 함께 말씀 보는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6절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화면에 떠 있는 말씀 보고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장 1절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2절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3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 듣고 소동한지라. 4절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5절 이르되 유대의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마지막 6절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아멘. 네, 친구들, 네, 우리 오늘 이 말씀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조이풀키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로 아기 예수로 오셨고 또 오늘 말씀처럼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경배하기 위하여 동방에서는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몇 날 며칠을 이렇게 수고하여 올 만큼 예수님의 탄생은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예수님의 탄생은 오늘 말씀 본 것처럼 헤롯 왕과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큰 이야기거리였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에게는 와, 드디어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오셨다 라는 그렇게 큰 기쁜 소식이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그동안 이 땅에서 누렸던 모든 죄의 기쁨, 어떤 욕심대로 살고자 했던 그 모든 것들을, 그 모든 욕심들이 이제 잃게 될 만큼 위협적인 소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베풀기를 좋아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나 싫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욕심만을 채우려고 그렇게 살아왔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헤롯 왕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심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헤롯 왕은 자기에게 위협이 되는 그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심했던 겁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러 모아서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살펴보았고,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난 곳에 가서 정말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여러분에게는 기쁜 소식입니까? 아니면 나쁜 소식입니까? 헤롯 왕과 같이 자기들의 욕심만을 채우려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나쁜 소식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와 반대로 정말로 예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웃을 사랑하고 베풀고 섬기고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정말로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우리가 헤롯 왕과 같은 마음이 아니라 동방박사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그렇게 반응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축하하기 위해, 경배하기 위해 몇 날 며칠 수고를 다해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갔던 그 동방박사의 마음, 그 마음으로 여러분이 그 정성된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예배드릴 때에, 또 기도할 때에, 또 이웃을 섬길 때에 가장 정성된 마음으로 여러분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웃을 섬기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한 주 우리가 매일매일 그렇게 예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예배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